어느새 풍야의 거친 숨결은 잦아들고 나는 빛, 공기, 꽃의 향기 속에 별빛 내리는 천상의 선율을 노래하리라. 아, 넘쳐흐르는 새 봄의 향기여, 사랑이 익어가는 곳, 마음의 지성소 주 안에 거하리라. 진리여, 푸른 창공을 향해 높이 비상하라. 나는 하늘로 난 길을 따라 평화의 무지개처럼 높은 이상을 향해 달려가리라. 아, 영광의 빛 카이로스여, 너는 베일 속에 진리로 채워가는 한 폭의 수채화라. 오늘도 봄 기운 미풍 따라 다정한 불빛 되리라. 오 주여, 내 영혼 가득 당신의 형상 로고스로 빚어 주소서. 내 마음에 샛별이 떠오를 때 그대의 찬란함으로 어두운 나의 밤을 밝히 비춰 주소서. 침묵의 벗이여, 영광의 빛 그대의 찬란함 되어 나의 어두운 밤을 밝혀 주소서. 나의 어두운 밤을 밝혀 주소서.
아멘.
아멘.